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비가 어제부터 요란하게 오기 시작합니다. 어제는 그냥 뭐 폭우처럼 1시간 퍼부었다가 또 소강 상태 됐다가 하더만 오늘은 아침부터 종일 옵니다. 지금 한 150mm 전후에 비는 온 것 같습니다. 200mm까지는 아니라도 100mm 이상은 온 것 같네요. 하천이나 이런 데 물이 엄청나게 내려옵니다. 지금은 뭐 큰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지금 비가 오기 때문에 산행은 지금 다 안되고 벌통 있는 쪽에 그래도 혹시나 싶어서 한번 가볼까 싶어서 가봅니다. 뭐 별 탈은 없겠지만 그래도 모르니까 벌들은 잘 있는지 산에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몇 군데 한번 둘러보려고
약 500m 앞 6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구간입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벌통 있는데 왔다가 비가 퍼부어서 올라가지는 못하고 밑에서 보니까 벌통은 잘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비가 엄청나게 옵니다. 이런 식으로 옵니다. 좀 소강 상태 됐다가 또 갑자기 엄청 퍼부었다가 또 소강 상태 됐다가 퍼부었다가 이럽니다. 작년에 7월 5일 날인가 그때 비 왔을 때가 딱 이런 비가 밤새도록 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난리가 잘 났는 거죠. 자, 하여튼 뭐 오늘은 일찍 집에 가서 좀 체력 조절 좀 하고 컨디션 조절했다가 내일 비가 안 오면 산행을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장마 때는 뭐 흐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비만 안 오면 그냥 출발해야 됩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조심해서 가볼게요. 겨울에 물이 엄청 내려옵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주말에 비가 왔기 때문에 산행을 못하고 월요일 어제도 비가 엄청 왔습니다. 폭우처럼 왔다 갔다 했거든요. 그래서 비가 한 200mm 정도는 온 것 같습니다. 자, 화요일 아침에 비가 좀 소강 상태, 그치진 않고 소강 상태로 바뀌는데 그래도 일단 뭐 산행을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출발했습니다. 지금 09시 15분 현재 기온은 영상 24도를 가리키고 바람은 시속 7km 정도 붑니다. 아침 일출은 05시 15분이고요. 일몰은 19시 47분입니다. 이제 일출과 일몰이 조금씩 줄어들었습니다. 지금 죽령 터널 쪽으로 오는데 이쪽엔 또 비가 날리기 시작하네요. 뭐 산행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은 몇 군데 한번 둘러보고 산행할 수 있으면 산행을 잠시 하는 걸로 그렇게 오늘 일정을 한번 잡아볼게요. 계속 갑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오기는 벌써 도착했는데 비가 계속 왔다 갔다 하길래 차에서 한 1시간 정도 대기하다가 비를 좀 맞더라도 한번 가보자 싶어서 출발했습니다. 자, 오늘 갈 산은 이 강 쪽에, 강에 물이 엄청 불었거든요. 강 쪽에 절벽인데 또 도라지가 있는가 싶어서 궁금해서 답사 겸 왔습니다. 오늘 준비물은 물은 1리터 각각 2병이고요. 식량은 초콩 각각 2개, 비상식량은 초코바 3개입니다. 오랜만에 또 산행을 오는 것 같습니다. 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비가 많이 오면 일찍 철수해야 됩니다. 절벽은 자유다. 출발! 자, 이제 둑을 건너와서 강 쪽에 절벽으로 붙었습니다. 안전벨트 차고 카라비너랑 팔짱기를 세팅했거든요. 로프를 굵은 굴참나무에 연결했습니다. 이 아래 강 쪽에 저 난간 쪽에 절벽이 있는데 이쪽으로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여기부터 옆으로 가면서 계속 로프 타고 도라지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로프가 한 15m 내려와서 이 절벽 난간에 섰습니다. 이런데도 도라지가 한번 있어줄 만한데 아직 보이진 않네요. 여기 보이는 보라색 꽃 같은 게 얘들이 칡꽃입니다. 칡꽃. 칡꽃이 피었네요. 자, 도라지 꽃인 보라색 꽃은 있을까요? 그리고 요 옆에 보면 저기 동글동글 하트 모양 잎이 있죠. 얘들은 하수오입니다. 그래 굵진 않는데 굳이 뭐 확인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하수오 이파리입니다. 올라가서 로프를 저 가쪽에, 왜냐면 이게 이 나무로 다 덮여 있는 것보다는 시야가 좀 트이는 절벽이 나왔거든요. 저 좌측으로 한 30m 이동해 볼게요. 아직은 안 보입니다. 자, 좌측으로 한 30m 이동해서 굵은 굴참나무 두 개다가 로프를 다시 연결했습니다. 요 아래도 골이 있고 절벽 난간이거든요. 내려가서 도라지가 있는지 또 한번 살펴볼게요. 야, 장소는 그리 나쁘진 않는데 아직 보이진 않습니다. 자, 로프가 한 30m, 25m 정도 내려왔는데 이 절벽 아래 섰거든요. 야, 이 자리가 상당히 좋은 자리인데 도라지는 전혀 안 보입니다. 강물이 엄청 불었죠. 원래 저 아래 있었는데 강이 거의 절벽까지 다 붙어버렸습니다. 비가 본격적으로 오는 것 같습니다. 한 골 더 넘어가면 이런 절벽이 또 있거든요. 이런 걸 한 번 더 살펴봐야 되는데 안 그러면 올라가서 일찍 철수하는 걸로 할게요. 그리고 이게 지금 석회암 절벽이라서 이끼가 막 끼었다만 이 등산화가 접지가 안 됩니다. 보시죠. 빙판 같습니다.
이런 데는 보라색 꽃이 하나 딱 있었지 보여줄 만한데 안 보이네요. 자, 일단 올라가 볼게요. 자, 올라와서 로프하고 정리 다 했습니다. 이거 한 골 건너면 이런 절벽, 이거보다 더 큰 절벽이 또 있거든요. 항구가 저 강 건너에서 도로길로 가면서 대충 다 봤기 때문에 아는데, 저거는 다음에 가는 걸로 할게요. 비가 막 퍼붓고 로프가 물 묻으니까 엄청 미끄럽습니다. 그리고 이 절벽 자체가 석회암 절벽이라서 엄청 미끄럽거든요. 오늘은 그냥 몸풀기 삼아 왔으니까 그냥 대충 살펴봤으니까 철수할게요. 시간이 아직 이제 12시 반밖에 안 됐거든요. 내려가면 1시 다른 몇 군데 한번 둘러보고 철수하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비가 점점 더 많이 옵니다. 장마전선이 아침에는 남부지방 쪽으로 내려가 있더만 다시 영국 북부로 다시 올라온 것 같습니다. 자, 로프가 이게 이 비에는 물에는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이 절벽 같은데 로프가 다니면 로프가 이 물을 빨아당깁니다. 그래서 로프가 금방 무거워지고 미끄러워지니까 이 비 오는 날 산행이 그만큼 더 어려운 겁니다. 로프가 한 배 반은 더 무거워진 것 같습니다. 자, 이 위쪽으로 올라가서 위쪽에서는 안전한 곳으로 하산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절벽 난간으로는 미끄럽기 때문에 좀 안전한 루트를 통해 가지고 하산을 시작할게요. 야, 오늘 도라지 삭대를 하나 봤으면, 보라색 꽃을 하나 봤으면 싶었는데 안 보입니다. 이 한골 건너면 저쪽부터는 큰 절벽이거든요. 저쪽부터는 있을지는 뭐 다음에 와보면 알겠죠. 이제 철수할게요. 자, 이제 2시간 만에 하산했습니다. 비가 막 퍼붓습니다. <laughs> 빨리 철수할게요. 아이고 씨, 옷 싹 다 베렸습니다. 자, 산행 마치고 큰 개하고 고양이 밥 주러 왔거든요. 고양이 밥 준가 우리 고양이 야옹이가 왔네요. 며칠 만에. 야옹아 일로와. 우리 반달입니다. 반달이. 야옹아, 야옹, 야옹이 밥 먹자. 야옹, 눈만 끔뻑끔뻑거립니다. <laughs> 낮에는 안 보이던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오늘 집에 있는 모양입니다. 야옹아, 빨리 와, 밥 먹자. 자, 고양이는 밥 줬고 큰 개도 밥 줬습니다. 이 새끼가 연탄 있는데 가가 놀아놨더만 털하고 이거 시커매가 형편없습니다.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자, 이제 벌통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일단 벌통 있는 데로 가볼게요. 자, 다시 옷을 갈아입고, 자, 절벽에 벌통 있는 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비가 제법 오네요. 오늘 밤에 장마전선이 다시 북상해서 중부지방에 또 100mm 이상의 폭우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네, 벌통은 별탈은 없는데 그래도 한번 올라가서 벌들은 잘 있는지 벌통은 잘 있는지 한번 보고 내려올게요. 저 위에 벌통들이 있습니다. 자, 벌통에 왔습니다. 야, 비가 오는데도 지금 벌들이 나와 있잖아요. 이 등검은 말벌들이 한 번씩 옵니다. 그래 벌들이 지킨다고 나와 있는 거거든요. 그리고 비가 오는데도 벌이 한 번씩 들락날락 하네요. 많이는 안 들락날락 하는데 한 마리씩 나갔다 들어갔다 합니다. 저 보시죠. 등검은 말벌이 이 새끼 와 있지요. 아, 파리채를 안 들고 와가지고. 자, 벌이 나가잖아요. 벌이 나가고 들어옵니다. 비가 와도. 자, 여기도 보시면 벌이 꽉 나와 있습니다. 저쪽도 다 나와 있죠. 벌은 비가 와도 들락날락합니다. 지금 날씨가 어둡고 이러니까 초점이 잘 안 잡힙니다. 자, 여기 10칸짜리 통에 왔는데 여기도 벌들이 들락날락합니다. 아까 저쪽 두 통에는 벌이 많이 나와 있잖아요. 거기는 벌이 군사가 여기보다 더 많습니다. 이거는 황구가 봐서는 한번 분봉 나가고 군사가 좀 줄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쑥벌이 한 번씩 나갔다 오는데 이 여왕벌이 교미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습니다. 자, 비가 이리 와도 벌이 한 번씩 나갔다 왔다 하네요. 많이는 안 나가지만 조금씩은 나갔다 왔다 합니다.
이쪽 거도 잘 있고요. 그 밑에 주춧돌 이런 것을 잘 봐야 됩니다. 비 오고 폭우 내리면 흙이 깎이면서 벌집이 무너져 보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초공사를 잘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철수할게요. 자, 산행을 마치고 이틀 동안 비가 엄청 왔거든요. 그래서 도라지를 정리를 좀 합니다. 뿔절임 할 것 좀 하고, 그 다음 약용 도라지 좀 낼 거는 쳐내고 이렇게 해서 지금 정리하고 있습니다. 보시죠. 목도라지 짱짱합니다. 목도라지 6뿌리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석회암 절벽에서 가져온 도라지 6뿌리입니다. 지난주에 도라지 많이 봤는 거 거기서 황구가 다시 꿀절임 할 거 꿀절임 좀 해보고 정리할 거 정리해 가지고 이렇게 다시 한쪽으로 묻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뿌리. 엄청 굵죠, 도라지는. 자, 목도라지 6뿌리가 한 세트니까 이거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약으로 쓰시면 최고 좋습니다. 달여 드시든지 갈아서 술에 절이시든지 아니면 갈아서 꿀에 절이시든지 이렇게 하면 됩니다. 목도라지 6뿌리입니다. 자, 앞전에 가져온 도라지 좀 작고 부러진 거 이런 거 한 4뿌리 정도 됩니다. 하나, 둘, 셋, 요거 3개 합쳐서 한 뿌리 잡고 한 4뿌리 정도. 요거 가지고 꿀절임만 만들어 볼게요. 둘, 셋, 4뿌리. 자, 이제 도라지가 다 건조되었습니다. 한 4뿌리, 5뿌리는 4뿌리 정도 됩니다. 일단 요거 칼로 썰어 가지고 믹서기에 한번 갈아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이제 곱게 갈렸습니다. 담아 가지고 꿀에 절일게요. 자, 이제 도라지 4뿌리 갈아 넣는 거예요. 꿀도 모았거든요. 이제 섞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도라지가 많이 들어가니까 <laughs> 잘 안 섞어집니다. 꿀은 아카시아 꿀입니다. 아카시아 본 꿀은 이거보다 조금 더 밝은 색인데 이제 아카시아가 끝날 무렵에 이 잡꿀하고 좀 섞이기 때문에 색깔이 조금 더 진해지는 겁니다. 뭐 그런 것도 있고 뭐 수분이 좀 날아가서 그런 것도 있고 황구가 봐서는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다 됐습니다. 엄청 진하죠?
이게 목도라지 위주로 들어가니까 이 색깔이 좀 검게 나오고, 황도라지나 이런 도라지들이 갈색 계열의 도라지가 나오면 이거보다 조금 더 밝게 나옵니다. 그리고 꿀 차이도 있습니다. 아카시아 꿀을 쓸 때는 좀 밝게 나오고, 잡꿀을 쓸 때는 좀 진하게 검게 나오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다 됐거든요. 목도라지 4뿌리 들어갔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황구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절벽타는 황구입니다. 자, 이제 오늘의 총평입니다. 이번 주에 첫 번째 산행을 화요일 아침에 갔다 왔습니다. 뭐 산행이라기보다는 답사 겸 갔다가 산행 가니까 장마전선이 영남 쪽으로, 남쪽으로 좀 내려갔길래 황구는 산행할 수 있지 않겠나 싶었는데 갑자기 또 위로 <laughs> 올라오더만 비가 또 엄청 오기 시작합니다. 어제하고 월요일, 일요일 날 폭우가 왔다가 안 왔다가 막 이렇게 소나기처럼 왔다 안 왔다 하다가 월요일 날 비가 제법 왔거든요. 월요일 날 오고 화요일 날 조금 오고, 그래서 비가 한 200mm 이상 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 새벽에, 화요일 날 밤에도 좀 오늘 제법 왔거든요. 그래서 200mm 이상 온 것 같습니다. 황구가 계곡에 물 내려가는 거 보니까 문경 쪽도 보니까 오늘 뭐 벌통 보러 간다고 이래 가보니까 비가 엄청 왔습니다. 작년에 200mm 왔는데도 비가 이 정도인데, 작년에 7월 5일날 황구가 그 예천에 물난리 났을 때 그때 비가 하루에 600에서 많은 곳은 거의 뭐 600mm 이상, 작게는 500에서 한 700mm 정도 가까이 그렇게 왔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모든 계곡에 물이 다 넘친 거죠. 어마어마했습니다. 작년에는. 거의 뭐 지금 최수근 상병 해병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국회에서 뭐 특검하고 난리인데, 그 자세한 이야기를 황구가 다음에 기회가 되면 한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황구가 있었기 때문에 그때 물이 얼마큼, 그 비가 얼마큼 왔고 물난리가 얼마나 왔는지 그런 건 자세한 얘기를 좀 상세하게 얘기를 해야 그거를 진실을 규명할 수 있고 그렇지 않겠나 싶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갔는 그 강 쪽의 절벽이 지금 가 쪽으로 오늘 첫 번째 작은 절벽만 봤는데 옆으로 옆으로 이제 계속 절벽이 연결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꼴짝이마다 절벽이 있는데 도라지는 <laughs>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첫 번째 자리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날씨만 좋으면 황구가 앞전 산행 갔을 때 도라지 꽃이 몽오리가 달리더라고요. 그러면 빠르면 한 이번 주말부터 햇빛만 일조량만 좋으면 필 것 같은데 아직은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 도라지가 없었기 때문에 꽃이 피었는지 안 피었는지 모릅니다. 절벽에서 피는 그 신초의 꽃이 보라색인데 그것을 한번 보려고 했는데 뭐 아직까지 피지는 않았습니다.
자, 오늘 그 판매할 도라지는 앞전에 왔는 도라지 꿀절임 할 거 광고 좀 해버리고 괜찮은 거 6뿌리를 한 자리에 모았습니다. 목도라지 짱짱한 거 6뿌리니까 저거는 광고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꿀절임은 그 다음 남은 도라지 한 4뿌리 5뿌리 넣고 꿀절임 하나 만드니까 그것도 엄청 진하네요. 자, 그것도 광고한테 전화나 문자 주시면 됩니다. 이 장마 기간에 이 산행하는 것이 상당히 빡셉니다. 한번 갔다 와버리면 등산화부터 시작해서 모든 옷은 뭐 금방 평상시에도 계속 세탁하니까 되는데 문제는 장비가 다 젖어버려요. 배낭 안에 있는 장비들, 클라이밍 장비들 있잖아요. 슬링줄하고 그 다음에 저 안전벨트하고 로프하고 다 젖어버리면 저거 세탁하고 말르는 게 일이 많거든요. 그리고 배낭도 또 세탁하고 말라야 되고, 그리고 뭐 그 다음날 날씨가 햇빛이 쨍쨍 나고 이러면 빨리방 가서 세탁하고 햇빛에 좀 반나절만 말르면 건조시키면 다 마르는데, 문제는 연달아 비가 오면 저것을 말루치를 못한다는 거예요. 배낭 안에서 꾸불꾸불하고 또 곰팡이도 피고 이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장마 기간 중에 산행하는 것이 이 뒤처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황구는 항상 등산 양말 신고 다니는데 항상 언제 어디서나 뭐 5분 대기조처럼 언제 어디서나 저거다 싶으면 올라갈 수 있도록, 저 산이다 저 절벽이다 싶으면 언제나 올라갈 수 있도록 산 차의 모든 장비를, 모든 그 부식과 그리고 비상식량, 물 이런 것을 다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여기다 싶으면 무조건 올라가 보는 겁니다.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이 황구의 그 산행입니다. 하여튼 다음 산행이 날씨가 내일만 비오고 그 다음 좀 괜찮지, 장마전선이 남쪽으로 좀 내려갔던데 위성사진 보니까 날씨가 괜찮으면 또 오늘 가는 새로운 곳에 가서 기물 도라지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니까 황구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